무릇 내가 사랑하는 자를 책망하여 징계하노니 그러므로 네가 열심을 내라 회개하라. 아멘. 네, 오늘은 열심을 내라 회개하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어, 약 이천 년 전 어느 날 예수님은 밧모섬이라고 하는 터키 쪽에 섬에 유비, 유배되어 있던 사도 요한을 찾아오셨습니다. 그리고 현재와 미래의 일을 보여주시면서 이것을 기록하여 책으로 만들도록 하셨습니다. 이 책의 이름이 뭔지 아십니까? 네, 맞습니다. 이렇게 우리 성경의 마지막 권인 요한계시록 말씀이 이렇게 해서 기록되었고요. 자, 이 요한계시록의 시작 부분에는요, 당시 아시아에 있던 일곱 교회에 전하라고 하신 주님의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오늘 본문은 그 중에서도 심하게 주님께 책망을 받은 라오디게아 교회에 대한 말씀입니다. 자, 혹시 우리 중에서 저, 아니 목사님이 휴가 다녀오시더니만 바로 문제 많은 교회를 빗대어 열심을 내라 회개하라고 하시네, 혹시 우리가 뭘 잘못했나 하고 속으로 생각하실 분들이 계시다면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만약 겨울철에 큰 폭설로 피해를 보는 지역이 있다면요, 자주 피해를 보는 지역이 있다면 일기예보에 따라 도로에 미리 염화나트륨, 소금 성분이죠, 그걸 뿌려두면 된다고 합니다. 눈이 내리기 전에. 그러면 눈이 내리면서 그 염화나트륨에 부딪혀서 눈이 녹아버리고, 또 그렇게 물이 나온다고 하더라도 소금물, 바닷물은 잘 얼지 않죠. 어, 그렇게 잘 얼지도 않아서 폭설이 내린 후에 수습하는 데 드는 비용이 어, 평소보다 무려 십분의 일로 줄어든다는 것입니다. 또 폭설로 인한 교통사고 등의 또 예방 비용까지 합치면요, 훨씬 더 큰 경제적 또 인명적인 이득도 있습니다. 자, 이런 것을 뭐라고 부르냐면 예방적, 선제적 대응이라고 부릅니다. 쉬운 말로 저게 뭡니까? 예, 예방접종이라는 겁니다. 네, 사고가 난 후 수습하는 것은 이미 늦으니까 매사에 이렇게 미리 대비하는 것이 좋습니다. 오늘 주님이 이렇게 말씀을 주시는 것도 우리에게 문제가 있어서가 아닙니다. 오히려 우리가 하나님의 일에 열심 내고 또 죄악된 삶의 습관에서 돌이키는 회개에도 열심을 내고 있기에 주님이 잘 나간다고 생각할 때 방심할까봐 미리 조심하라는 것입니다. 자, 이제 본문으로 들어가서 주님이 라오디게아 교회에 주시는 말씀은요, 크게 책망, 해결책, 약속이라고 하는 세 가지 부분으로 나눠볼 수 있는데요. 우선 주님의 책망에 대해서 우리가 한번 말씀 그대로 한번 보겠습니다. 자, 말씀을 봅니다. 시작. 내가 네 행위를 아노니 내가 이같이 미지근하여 덥지도 아니하고 차지도 아니하니 내 입에서 너를 토하여 내치리라.
네가 말하길 나는 부자라 부요하여 부족한 것이 없다 하나 네 곤고한 것과 가련한 것과 가난한 것과 눈먼 것과 벌거벗은 것을 알지 못하도다. 네, 지금 보신 대로 주님은 라오디게아 성도들의 행위가 미지근하여 덥지도 차갑지도 않다고 하십니다. 그리고 자기들이 부자라고 생각하지만 사실은 가난하고 가련하며 눈멀고 벌거벗고 있다고까지 하십니다. 도대체 이게 무슨 말씀일까요? 라오디게아는요, 본래 주변 도시들의 중요한 교역로를 동서남북으로 가로지르는 교차점에 위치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다 보니 중개무역이라는 것을 통해서요, 엄청난 이득을 얻었고 또 그 지방 전체의 금융 중심지 역할도 했다고 합니다. 또한 그 지역 특산품으로는요, 저런 흑양, 검은색 양에서 나는 아주 최고급의 양모가 있었다고 합니다. 오늘날로 치면 그 밍크코트 정도 된다고 보시면 되죠. 그리고 목화를 생산했고요. 직조와 염색업이 유명한 패션의 도시였습니다. 자, 그리고 또한 의술학교가 유명해서 많은 사람들이 의사로 훈련받기 위해 각양각지에서 몰려왔다고 합니다. 이 의술학교는요, 특별히 눈치료 전문이었습니다. 자, 그래서 시중에서는 라오디게아 의사들이 만든 안약이 최고 히트 상품이었다고도 합니다. 자, 그러니 라오디게아는 오늘날로 치면 금융, 무역, 패션, 의술 등이 발달한 최첨단 도시, 아주 부유한 도시였던 것입니다. 그런데 이 라오디게아에 부족한 것이 하나 있었습니다. 그것은 다름 아닌 아주 좋은 양질의 식수였습니다. 식수가 부족한 겁니다. 본래 라오디게아는 리쿠스 강이라는 곳에 강변에 건설된 도시였습니다. 하지만 이 강은 물살도 약하고 또 수량도 적어서 여름에는 완전히 말라버리기까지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라오디게아 사람들은 주변에서 물을 공급받기 위해 우선 북쪽으로 송수관을 건설했습니다. 북쪽으로 약 팔 킬로미터 정도 떨어진 곳에는요, 깎아지는 절벽 위에 높이 서 있는 히에라폴리스라고 하는 도시가 있었습니다. 이 도시는요, 현재도 있는데요, 이곳은 오늘날까지 여행객들이 찾아올 만큼 양질의 온천수로 유명한 곳입니다. 제주 좋은 라오디게아 사람들은 이곳으로 송수관을 연결해서 온천수를 끌어왔습니다. 자, 하지만 이 뜨겁고 좋은 온천수도요, 팔 킬로미터를 거쳐 도착할 때쯤에는요, 미지근한 물이 되고 맙니다.
게다가 시간이 흐를수록 온천수에 포함된 여러 성분들이 굳어서 이 침전물이 쌓이면 관을 막아 공급도 잘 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저 반대편으로 남동쪽으로는 또 십팔 킬로미터 좀 떨어진 곳에 골로새라고 하는 도시가 있었습니다. 근데 이곳에서는, 이 골로새에는 어, 카드모스 산이라고 하는 산에서 흘러내리는 저, 저 사진 그대로입니다. 아주 시냇물이 저렇게 좋은데 저 시냇물은 얼마나 물이 좋은지 여름철에도 손을 넣으면 손이 시릴 정도로 차가운 냉수였다고 합니다. 어, 라오디게아 사람들은요, 이곳에도 성수관을 연결해서 그 시원한 냉수를 끌어왔습니다. 하지만 이 역시 중동의 뜨거운 열기 때문에 이 파이프를 지나 십팔 킬로미터나 되는 거리를 지나오고 나면요, 그 역시 미지근 뜨끈하는 물이었습니다. 자, 이렇게 라오디게아는 뜨거운 온천물도 또 얼음같이 차가운 시냇물도 모두 미지근한 물로 마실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지금 이런 라오디게아 지역의 지역적인 특색에 빗대어서요, 그 도시의 그리스도인들을 책망하고 있습니다. 라오디게아 교회 사람들이 그 도시의 미지근한 식수 마냥 뜨겁지도 차갑지도 않은 그런 신앙의 태도를 가지고 살아가고 있다는 것입니다. 자, 예수님은 라오디게아 교인들이 나는 부자라, 부유하여 부족한 것이 없다고 말을 한다고 혼을 내십니다. 그들의 미지근한 신앙적 태도의 원인이 다름 아닌 그들의 풍족한 생활에서 오는 교만이라는 것을 지적하시는 것입니다. 자, 이것은 오늘날 우리 한국 교회의 현실에도 그대로 적용됩니다. 오늘날 많은 교회가 자신들의 큰 규모와 부요함을 자랑하고요, 또 그 부유하고 힘 있는 자들의 편만 들어서 가진 자들의 사교장으로 전락하고 있다는 평을 듣고 있습니다. 성도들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예수님의 지고지순한 사랑의 바탕을 둔 이 신앙적 열심보다 모여가지고는 이 세상에서 가진 것을 자랑하거나 또 교인들을 이용해서 이득을 얻으려는 사람들도 참 많습니다. 그런데 이런 오늘날의 우리 한국 교회와 같은 라오디게아 교회 교인들을 향해 우리 주님이 주시는 질책의 말씀은요, 가히 충격적이라고 할 만합니다. 함께 봅니다. 시작. 내 입에서 너를 토하여 내치리라. 우리가 어떤 때에 토하게 되는지를 생각해 보십시오. 속이 메스꺼울 때 토하게 됩니다. 자, 이런 것을 사람을 대했을 때에는요, 그 사람이 역겹다고 하는 말이 있습니다. 자, 주님은 이런 세상 자랑, 이 돈 자랑에 빠진 사람들을, 그리스도인들을 역겨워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합니까?
자, 이들은 영적으로 눈이 멀어가지고요, 자신들의 잘못도 보이지 않습니다. 이런 것은 자신들이 자랑하는 그 특산품 안약을 아무리 많이 발라봐야 해결할 수 있는 문제도 아닙니다. 자, 어떤 해결책이 있는지 봅니다. 시작. 불로 연단한 불. 네, 말씀을 함께 보겠습니다. 내가 너를 권하노니 내게서 불로 연단한 금을 사서 부요하게 하고 흰 옷을 사서 입어 벌거벗은 수치를 보이지 않게 하고 안약을 사서 눈에 발라 보게 하라. 네, 주님은 지금 해결책으로 자신에게 불로 연단한 금과 안약을 사라고 합니다. 그죠? 자, 이 불로 연단한 금은 사실 순전한 믿음을 의미합니다. 지금 베드로전서 일 장 칠 절 말씀을 한번 보겠습니다. 시작. 너희 믿음의 시련이 불로 연단하여도 없어질 금보다 더 귀하여 예수 그리스도에 나타나실 때 칭찬과 영광과 존귀를 얻게 하려 함이라. 네, 지금 베드로전서 일 장 칠 절 말씀은요, 하나님이 우리의 믿음을 단련하셔서 금보다 더 귀한 것이 되게 하신다고 합니다. 자, 이런 믿음으로 예수님이 재림하실 때에는 칭찬과 영광과 존귀를 얻게 하실 것이라고까지 하십니다. 자, 이렇게 믿음이 금에 비유되는 가장 큰 이유 중 하나는 바로 순금의 추출 과정에 있습니다. 자, 자연 상태에서 순금은 모두 여러 광물과 섞여 있어서 처음에는 이게 금인지 돌인지 분간하기도 쉽지 않다고 합니다. 지금 저 속에 금이, 금이 들어있다고 하는데 여러분, 금이 보이십니까? 그냥 돌덩어리 같죠? 저렇다고 합니다. 예? 자, 하지만 수천 도시의 용광로에서 이 정죄의 과정을 거치면요, 불순물은 다 불타서 없어지며 오직 순금만 이렇게 남는다고 합니다. 자, 이처럼 우리의 믿음도 처음에는 하나님을 향한 신앙도 있지만 불신앙과 세상적 가치 등 온갖 불순물에 쌓여서 이게 믿음이 있는지 없는지조차 분간하기가 쉽지 않은 상태입니다. 자, 이런 것을 뭐라고 하시는 줄 아십니까? 네, 양다리. <laughs> 맞습니다. <laughs> 맞습니다. 이런 것을 하나님과 세상 사이에서 양다리를 걸친 인생이라고 합니다. 자, 이런 상태로는 하나님이 보시거나 아니면 또 우리 자신이 자기 자신을 볼 때에도 아직 그닥 가치 있는 존재로 보이지 않습니다. 하지만 우리 인생길에서 우리 믿음을 실현하고 때론 유혹하기도 하는 모든 시험이 있습니다. 이런 모든 시험의 순간들을 예수님 붙잡고 이기게 되면 역사가 일어납니다.
바로 성령의 불로 우리가 태워지고 정화됨으로써 결국은 정금보다 귀한 순전한 믿음의 주인공이 될 수 있는 것입니다. 자, 이렇게 예수님을 붙잡고 성령의 불로 태워짐으로써 우리 모두 순전한 믿음으로 정금 같은 신앙의 사람이 되도록 힘써야 할 것입니다. 자, 그리고 흰옷은요, 성도들의 옳은 행실을 의미합니다. 자, 앞에서 라오디게아 특산품으로 검은 양에게서 얻은 최고급 양모가 있었고, 또 직조와 염색업이 발달된 유명한 패션의 도시였다고 했습니다. 아마 라오디게아 사람들도 또 교회 교인들도 이런 최고급 옷을 입고 엄청 자랑스러워 했던 것 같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이들에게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시작. 내가 너를 권하노니 내게서 흰옷을 사서 입어 벌거벗은 수치를 보이지 않게 하고. 네, 라오디게아 교인들이 아무리 형형색색 최고급 옷을 입고 다닌다고 해도 벌거벗고 있는 것과 같다고 말씀하십니다. 계시록에서 제시하는 그 흰옷과 또 빛나고 깨끗한 세마포 옷은요, 모두 우리 주님을 향한 순결과 또 성도들의 옳은 행실과 관련되어 있습니다. 말씀을 봅니다. 시작. 그에게 허락하사 빛나고 깨끗한 세마포 옷을 입게 하셨은즉 이 세마포는 성도들의 옳은 행실이로다 하더라. 네, 저 세마포라는 게 린넨, 그 비단을 이야기합니다. 네, 우리의 성도들의 옳은 행실이 비단처럼 가치 있고 아름다운 옷이라는 것이죠. 그러니 지금 라오디게아 교인들에게 예수님이 벌거벗었다고 하시는 것은 이들의 뭐에 문제가 있다는 겁니까? 그렇죠. 이들의 행실에 문제가 있는 거예요. 그들이 옳은 삶을 살지 않는 것입니다. 그렇다고 주님이 아무리 멋진 옷, 최고급 옷 입어봐라, 내 눈에는 벌거벗은 것으로밖에 안 보인다고 책망하시는 거죠. 자, 세상 사람들과 똑같은 옷을 입고 똑같은 짓을 하고 사니까 이것은 하나님 앞에서는 벌거벗은 수치를 드러내고 사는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누구하고 좀 닮았죠? 네, 마치 주님과의 언약을 배신하고 벌거벗은 수치를 풀잎으로 가리려고 애쓰던 우리 인류의 조상 아담과 하와가 그대로 연상이 됩니다. 자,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합니까? 네, 말할 것도 없이 그리스도인다운 옳은 행실의 삶으로 돌이켜 회개해야 합니다. 그리고 궁극적으로는요, 예수 그리스도로 옷 입음으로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하여 이 벌거벗은 수치를 면해야 할 것입니다.
자, 그리고 이런 금보다 귀한 순전한 믿음, 또 금방 보신 것처럼 최고급 의복보다 귀한 옳은 행실로 옷 입는 것에 대한 지각은요, 바로 예수님께로부터 안약을 사서 눈에 바르는 것과 똑같습니다. 귀신이나 천사를 보는 것이 영안이 열리는 것이 아니고요, 그것의 진짜 실체는 그런 거 보일 수 있죠. 이런 영적 지각 능력이 살아있는 것, 그것이 바로 우리가 영안이 트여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 우리는 뭐가 정말 귀한 것인지, 무엇이 정말 아름다운 옷인지 우리의 눈을 열어서 봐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야 해결된다는 것입니다. 자, 마지막입니다. 자, 마지막 말씀, 약속을 주시는데요. 말씀을 봅니다. 시작. 무릇 내가 사랑하는 자를 책망하여 징계하노니 그러므로 네가 열심을 내라 회개하라. 네, 앞에서 라오디게아 교인들을 향해서 주님이 어떻게 하신다고 했습니까? 회개하지 않으면 역겨워서 토할 지경이라고 심하게 질책하셨죠. 그러시던 예수님이 그들을 향해서 지금 뭐 하는 자라고 말씀하신다고요? 네, 내가 사랑하는 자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책망하여 징계하시는 것이라고 합니다. 자, 우리는 참 징계를 받을 때 그런 것 같습니다. 그 부모님이 뭘 할 때 그냥 얼굴 표정에도 부끄러워하고 힘들어하는 게 자녀들이 보일 때가 있어요. 그러면 그냥 회초리를 들었더라도 꼭 회초리 때릴 필요가 있습니까? 없습니까? 없습니다. 꼭 굳이 때려야 되겠다고 하는 분들은 조금 문제가 있는 겁니다. 그거는. 벌써 얼굴 표정이나 몸짓이 아이가 완전 보이는데 그걸 두들겨 패면 꼭 그게 이미 달성됐는데, 우리는 아이를 패는 게 목적이 아니라, 징계가 목적이 아니라 그 아이가 바른 길 가게 하는 게 목적이잖아요. 그런데 이제 이미 아이는 다 하고 있는데도 몽둥이로 그것을 하는 것은 우리가 잘못하는 겁니다. 그 시점을 잘 보셔야 되는데, 지금 주님도 사실 라오디게아 교인들에게 이렇게 어, 문제가 있는데 때리기 전에 회개해라 이렇게 말씀하신 겁니다. 그리고 자기의 책망 자체가 아예 징계라고 말씀을 하시는 거죠. 자, 그러면서 자, 이런 사랑하는 자들에게 어, 주님께서 만약 너희가 돌이켜 회개하면 이렇게 될 거라고 약속의 말씀을 주시는데요. 사랑하는 마음을 가지시고, 자, 한번 보겠습니다. 시작. 볼지어다 내가 문 밖에 서서 두드리노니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내가 그에게로 들어가 그로 더불어 먹고 그는 나로 더불어 먹으리라. 할렐루야. 네, 이 약속의 말씀은 본래 누가복음 십이 장 삼십육에서 삼십팔 절의 비유와 똑같은 맥락입니다. 자, 유대인들의 결혼잔치는요, 우리나라처럼 하루 만에 끝나는 일이 별로 없었다고 합니다. 우리는 가면 그냥 하루만 가서 아니면 한 끼만 얻어먹고 오잖아요. 근데 이 사람들은 신기하게 몇 날 며칠을 혼인잔치를 하고 심한 집안은 일주일 넘도록 하는 집안도 있었답니다. 안식일 될 때까지. 네. 그러니 만약 집주인이 이런 결혼잔치에 참석하기 위해서 집을 나갔다면 이 종들의 입장에서는 거기도 좀 멀리 갔다면 이 주인이 언제 돌아올지 알 수가 있습니까? 없습니까? 없죠. 그런데도 예수님은 만약에 이런 상황이라도 늘 주인이 돌아오기를 기다리고 또 주인이 혹시 밤늦게 와서 문 열어라 하고 두드릴 때 그래도 벌떡 일어나서 주인을 맞아주는 종들이 복이 있을 것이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자, 이것은 비유인데요. 사실 부활 후 승천하신 예수님께서 다시 재림하실 때 우리 돌아오겠다고 약속하셨고 그걸 이루어가고 계시죠. 그분을 맞을 준비를 항상 하고 있는 우리 성도들이 복되다는 것을 비유로 하신 말씀입니다. 그 요한계시록의 이 말씀도 사실은 우리가 복음 전할 때 어, 지금 주님이 당신의 마음문을 두드리고 계십니다. 마음을 여십시오. 그러면 당신 속에 들어가셔서 내주하고 교통하시고 항상 먹고 마시고 하실 것입니다. 이렇게 전하기를 하거든요. 우리 그 어, 사영리 같은 것을 보면요. 네, 좋은 말씀입니다. 하지만 사실 문맥상은 이 말씀이 더 맞는 말씀입니다. 음, 그래서 지금 이 말씀을 보시면 주님이 이런 종이 복되다고 하시죠. 자, 그러니까 가만 생각해 보면 야, 이거는 어, 또 한편으로는 나는 사실 내가 사는 집이 우리 집인 줄 알았는데 누구 집이라고요? 주님 집. 나는 사실 내가 우리 집 주인인 줄 알았는데 나는 뭐라고요? 주님이 주인이고 나는 종이에요. 그죠? 그걸 모르고 살았다는 것이죠. 자, 오히려 주님이 따로 있는데 지가 주인 노릇하면서 살았구나. 자, 우리는 이렇게 임명받은 종에 불과합니다. 그러니 우리의 이 임명을 받은 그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서 늦은 밤 주님이 오시더라도 어느 시에 오실지 알지 못하더라도 늘 그분을 기다리는 종이 되어야 마땅하다는 것입니다. 그러니 이것은 바로 우리의 영적 지각의 유지에 대한 말씀입니다. 이렇게 영적 지각을 유지하는 자가 복되고 내가 이런 약속을 주겠다라는 것입니다. 자, 우리는요 사실 너나 할 것 없이 좀 은혜 받고 좀 깨달았다고 해도요 얼마 지나지 않아 금방 잊어버리고 다시 어둠 속 벌거벗고 눈먼 자의 인생으로 복귀하는데 아주 천부적인 재능을 가진 죄인들입니다. 네, 그러니 늘 우리의 주인이 누구이신지를 깨닫고 종국적으로 오실 그분을 기다리면서 이 살아가는 영적 지각 유지를 위해서 노력해야 합니다.
이렇게 밤늦게 돌아오신 주님이시지만 제때 그 음성 문 두드리는 소리를 듣고 즉각 문을 열어주는 종들에게는 주님이 이렇게 하시겠답니다. 시작. 주인이 와서 깨어있는 것을 보면 그 종들은 복이 있으리로다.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주인이 띠를 띠고 그 종들을 자리에 앉히고 나와 수종하리라. 할렐루야. 이런 사명을 다한 종들에게 주인이 마치 종처럼 수종을 들어주겠답니다. 주인이신데 자기가 아니라, 네, 자기가 종이 아니라 주인이신데도 이렇게 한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다름 아닌 우리가 바로 천국 혼인잔치로 비유되는 이런 종국적인 하나님 나라의 완성에 참여해서 주님과 함께 영생의 기쁨과 천국 혼인잔치를 누릴 것이라는 약속입니다. 자, 보시면요, 이스라엘 나라는 본래 저게 뭡니까? 사막이죠. 네, 사막. 모래바람에 흙이 아주 많은 지대입니다. 그래서 주인이 밖에서 돌아오면 종들은 우선 자신의 허리에 띠를 띠고, 허리에 왜 띠를 띠었을까요? 옛날 사람들 입은 옷이 통일 옷인 거 아시죠? 이 옷으로 일하면 물을 만지면 옷 다 베려요. 그래서 줄 같은 걸 들고 와서 매요. 이렇게 쫙 짜맨다고 하죠. 네, 딱 짜매면 그러면 옷이 이렇게 지금 우리 입는 것처럼 슬림해지잖아요. 일하기 좋거든. 그래서 그 만약에 집에 주인이 어디 볼일을 보러 갔다 돌아오면 발에 흙이 굉장히 많겠죠. 어, 지저분한 발이 돼버려요. 돌아오는데. 그럼 일단 들어오자마자 무조건 종들이 해야 될 첫 번째 일이 이겁니다. 바로 허리띠 매고 싸매고 그 다음에 물 대야 받아가지고 발 씻으러 달려가야 됩니다. 문 앞에. 어, 그러면 이제 딱 대해주면 씻고 들어오는 거죠. 그런데 지금 이 일을 누가 하겠다고요? 재림의 주님이신 우리 예수님께서 오시면 바로 자기 종들에게 해주겠답니다. 자기가. 네, 자, 우리 주님은 자기 종들의 이 땅에서의 수고와 땀과 눈물을 누구보다 잘 알고 계신 사랑의 하나님이라서 그렇습니다. 그러니 자기 종들을 이렇게 섬겨주시면서 격려하시겠다고 하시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네, 힘들어도 우리 주님 생각하면서 견뎌라는 이야기입니다. 자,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자, 오늘 어, 현대 한국 교회와 똑같은 모습을 하고 있다고 보이는 우리 라오디게아 교인들을 향해 주님은 왜 책망을 하셨죠? 네, 부유한 환경에 도취되어서 미지근한 신앙적 태도, 또 그리스도인답지 않은 그런 행실의 삶을 살았기 때문에 주님이 책망하셨다고 했습니다. 그럼 해결책은 뭐였습니까?
네, 해결책은 금보다 귀한 순전한 믿음, 또 옳은 행실의 옷. 자, 이런 것들이 바로 안약을 바른 것과 똑같은 영적 지각력인데 이런 것들을 회복해야 한다고 했죠. 자, 이런 사람들에게 주님은 어떤 약속을 주셨습니까? 네, 마침내 오실 때 네, 본인이 마치 종처럼 우리 발 씻겨주시고 환대하시겠다고, 네, 이렇게 칭찬받고 영생의 기쁨을 함께 할 것이라고 했습니다. 자, 이제 이 모든 말씀으로 열심 내고 회개하시는 우리 행복한 다니엘 교회와 형제교회 성도님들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아멘.